안녕하세요. 부라더미싱입니다. 저희 이번 강좌에서는 여러 가지 원단을 이렇게 이어서 만드는 패치워크 티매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집에 남아있는 자투리 원단들을 활용할 수 있는 패치워크 기법으로 다 같이 티매트를 만들어 보아요. 오늘 저희가 사용할 미싱은 GS2700입니다. 27가지의 스티치가 내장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다이알 재봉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사용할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리미, 커팅 매트, 퀼트자, 쪽가위, 원단의 색깔과 맞는 코아사 윗실과 밑실 세트, 재단 가위, 로터리 커터, 시침핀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패치워크를 해줄 무늬 원단 세 가지 종류 A, B, C 원단을 준비해 주시고요. 뒷판 원단, 2온스 접착솜을 준비해 주세요. 지금 소개해드린 원단 및 부자재는 BCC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원단을 재단에서 준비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재단 사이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패치워크용 원단 A, B, C를 각각 가로 3.5cm, 세로 32cm로 재단을 해주시고요. 뒷판 원단은 가로 세로 13.5cm로 재단을 해주시고 2온스 접착솜도 마찬가지로 가로 세로 13.5cm로 재단을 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로 패치 원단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저희가 미리 준비해둔 A, B, C 세 가지의 패치 원단을 차례로 요 세로 긴 부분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때 요 패치 원단의 순서는 원하시는 대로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할 원단을 겉겉 맞닿게 이렇게 포개주시고요. 요 세로 부분을 0.75cm 시접으로 직선 재봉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연결된 부분에 세 번째로 연결할 원단을 마찬가지로 겉겉 맞닿게 놓고 요 세로 긴 부분을 0.75 직선으로 마찬가지로 재봉하겠습니다.
길게 연결된 이제 패치 원단을 뒤에 보시면 시접이 있어요. 이 시접 부분을 모두 같은 방향으로 넘겨서 다리미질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이 패치 원단을 7.5cm 간격으로 해서 총 4개를 재단을 하겠습니다. 이제 4개의 패치 조각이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 4개의 패치 조각을 한꺼번에 연결을 할 건데 먼저 2개씩 나눠서 재봉을 할게요. 그래서 이 2개는 한쪽은 세로 방향, 하나는 이렇게 가로 방향이 되게끔 놓고 겉과 겉이 맞닿게 포개 놓은 뒤에 이 한쪽 면을 똑같이 0.75cm 직선 재봉하겠습니다. 나머지 2개 원단도 똑같이 겉겉 맞닿게 놓고 이렇게 2개씩 재봉을 해서 두 조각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요 두 조각을 연결을 할 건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방향이 앞뒤가 서로 같게끔이 아니라 엇갈리게끔 놓고 겉겉 맞닿게 포개 놓은 뒤 한쪽 면을 0.75cm 직선 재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패치 조각이 연결되었습니다. 패치워크한 앞판의 뒷면 쪽에 저희가 미리 준비해둔 접착솜을 이렇게 뒷면 쪽에 접착솜 올려놓으신 뒤 뒤집으시고 윗면에서 다리미질 하겠습니다. 접착솜까지 다리미질을 하셨으면 이제 뒷판을 연결할 건데요. 뒤편하고 앞판 겉겉 맞닿게 놓아주시고 내면을 재봉할 건데 한쪽 면에 창구멍을 표시해 주셔야 해요. 그래서 한 5cm 정도 크기의 창구멍 따로 표시해 주시고 이 창구멍을 제외한 내면을 0.75cm 시접 직선 재봉하겠습니다. 이렇게 창구멍을 제외하고 내면이 재봉됐으면 이제 각 모서리 시접을 사선으로 잘라줄게요. 다음 창구멍으로 모두 뒤집어 주겠습니다. 다 뒤집으셨으면은 이제 창구멍 쪽의 시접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윗면에서 내면을 모두 0.2cm 간격으로 상침 재봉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면 상침 재봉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치워크 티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원단을 활용해서 나만의 개성 있는 이런 패치워크 티매트를 다 같이 만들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더 만들어 보고 싶으신 아이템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부라더미싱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